구십사 페이지, 구십사 페이지입니다. 자, 여기서는 이 페이지에서는요. 음, 자, 우리가 가정법, 지금 가정법 하고 있죠. 그 가정법 하고 있는데, 어, 이렇게 명사구, 분사구문, 야는 to 부정사, 이런 게 있는데도 불구하고 조동사의 과거형이 나왔습니다. 조동사의 과거형. 그래서 가정의 의미가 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가정법, 과거, 가정법, 과거 공식 이런 것도 했고요. 공식 기억 다 기억하고 있지? 어, 그런 거 할 때 쌤이 이, 한 번씩 얘기했죠. 그래서 조동사의 과거형이 보이면 우리는 일단 습관적으로 가정법이지 않을까를 의심을 합니다. if가 있고 문장을 또 보고 그렇게 가정법 과거나 가정법 과거 완료 또는 without, but for, 그죠? 또는 as if, I wish, I wish 가정법, as if 가정법, 요렇게 가정법인 그 요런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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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라 해야 되노, 명확하게 보이는 경우도 있지만 어 그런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이 없이 그냥 명사구나 분사구문, to 부정사만 있어도 가정법이 예, 가정법이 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알아야 돼? 그러니까 조동사의 과거형을 보면 혹시나 가정법이지 않을까를 의심을 합시다. 자, 한번 봅시다. Without immigrant farm workers, the vast agricultural industry could not exist. 자, 뭐뭐 없이죠. Immigrant는 이주의, 어, 이주, 이주해 나가는 거, 이주해 들어오는 거, 뭐, 이주 알지, 이주. 어, 그러니까 이주한, 이주 농장 노동자들이 without, 없, 없었더라면 the vast agricultural industry. Vast는 광대한입니다. Vast는 광대한, 드넓은 이런 거죠. Agricultural은 농업의입니다. 농업의. 그래서 agriculture, agriculture 그러면 농업이고요. Agricultural 그럼 농업의 형용사입니다. 그러니까 관, 광대한, 아주 드넓은 농업 산업, 농업이 could not exist, 존재하지 않았을 텐데 이런 말이죠. 그 말은 뭔 말일까? 어, 이주 노동자들이 있어서 있어서 어, 농업 산업이 존재했다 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가정법은 현재 사실이나 과거 사실에 반대되는 거, 반대되는 내, 반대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또 보면 without이나 before는 뭐로 바꿀 수 있더라? If it were not for. 왜? 가정법 과거니까. 만약 가정법 과거 완료였다라면 if it, 그렇지, had not been for 이렇게 바꿀 수 있죠. If it were not for, if it had not been for로 바꿀 수 있습니다. Without이나 before는 뭐뭇이 없었다면 이런 거죠. 자, a fair election would have ended at the time announced beforehand. 공정한 선거, election은 선거고요. election은 선거, 뽑는 것이죠. elect가 뽑다, 선출하다. fair, 공정한, 공평한. 공정한 선거라면 would have ended, 끝났을 텐데. 공정한 선거라면 끝났을 텐데. 언제? At the time. 그 시간에 끝났을 텐데. 어떤 시간? 어떤 시간? Beforehand, 사전의. Beforehand, before 전이니까 사전에 발표된 그 시간에 끝났을 텐데 이런 말입니다. 그러면 이건 뭘, 무슨 뭐를 의미하고 있지? 공정한 선거가 아니라서 어, 사전에 발표된 시간에 끝나지 않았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죠. Happening during wartime, the same thing would have caused a lot of trouble. 주어 동사가 나왔고 콤마, 문장 제일 앞에 ing pp, 딱 분사구문 꼬라지죠. Wartime 전, 전, 전시죠. 전시. 전쟁 동안 일어났다면 뭐가 the same thing이죠. 어, 전쟁 동안에 일어났다라면 똑같은 것은 would have caused 일으켰을 텐데 아주 많은 trouble, 곤란, a lot of trouble을 cause 일으켰, 일으켰을 텐데 이런 말입니다. 그 말은 전시에 일어나지 않아서 그 same thing, 그런 일이 큰 문제가 되지 않았다. 이런 말. To hear him talk about Nancy, you would think she was his girlfriend. To hear 듣는 거죠. 자, 목적어 목적 보어다, 그지? 그래서 hear가 아, 그렇지, 지각 동사라서 to가 생략된 겁니다. 그럼 목적어 목적 보어는 주어 동사처럼 그가 낸시에 대해 말하는 것을 듣는다면 너는 생각할 텐데 뭐라고? 그녀가 그의 여자친구라고 생각할 텐데. 실제로는 그녀가 그 여자친구가 아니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만약 to부정사를 어, 그가 낸시에 대해서 얘기하는 걸 듣기 위해 너는 생각할 거다. 이상하잖아요. 말이 안 되지, 그지? 그러니까 to부정사가 있어도 어, 가정법이 올 수도 있다.
<clears throat> You'd be surprised to see him dance on the stage. You would, 콤마 뒤가 would다, 그죠? 어. You would be surprised. 너는 놀랄 텐데, 뭐 한다면, 본다면, 그가 춤추는 것을 본다면, 어디서? 무대 위에서 춤추는 것을 본다면 놀랄 텐데. A road through the forest would destroy the national park. 길이죠. 숲을 관통하는 through, 통과하는 길은 would destroy, 파괴할 텐데, 파괴할 거다. 국립공원을 파괴할 거다. Born in better times, he could have become a great painter. 더 나은 시기에, 시대에 bear born, 태어났다면 그는 would have become, 되었을 텐데, 위대한 화가가 되었을 텐데. Would one not be better off without grief altogether? 어, 여기서 one은 불특정 다수의 사람일 때 one 합니다. 하나가 아니에요. 자, better, better off는 better가 뭐죠? 더 잘이죠, 그지? 더 잘. 어, 근데 better off 이렇게 써서 더, 더 좋은, 더 좋은. 그래서 또는 뭐 유복한 이런 뜻도 됩니다. 유복한. 집이 부자다 이 말이죠. 자, one would not be better off. 어떤 사람은 어, 유복하지 않을까 이 말이죠. 어, 유복하지 않을까. 아, 자, without grief. Grief는 슬픔입니다. Grief는 슬픔, grief, 슬픔. Altogether 그러면 완전히 뭐 이런 거죠. Altogether 완전, 완전, 전적으로 이런 거죠. 전적으로, 완전. 자, 그럼 without grief altogether, 슬픔이 없다면 완전히, 완전, 완전히 슬픔이 없다면 더 좋지 않을까. 어떤 사람들이 이 말이죠. 불특정 다수의 사람. One would not, one would not be better off. 더 좋지 않을까? Better off가 be, better off 이지 않을까? 완전히 슬픔이 없다면 더 좋지 않을까?
Medical treatments that many people now think of as simple would have been considered risky fifty years ago. 자, 이 문장은 주어 동사 찾기가 조금 힘들죠. Medical treatment, 의학적인 의료 치료죠. 어, 의학적 치료. 명사 다음에 that who which 왔네. 괄호 어디까지? 첫 번째 동사. Think of A as B죠. 자, 이런 숙어 알죠? Think of A as B. A를 B라고 think of 생각하다. Think of A as B인데 어, of as A가 빠진 겁니다. A가 빠진 거예요. 그러면 뭔 말이지? 요게 뭐다? 목적격 관계 대명사 자리가 된다. 요 of, of 전치사, 명사, 목적어 와야 되는 자리잖아요. as가 왔으니까 요 목적어가 빠져서 목적격 관계 대명사 would have been이 두 번째 동사네, 그지? 그럼 요까지 괄호 치면 되나요? 자, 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A를 생각한다 뭐로서 simple, 간단하다고. A가 간단하다라고 생각하는 의학적인 치료가 would have been considered 여겨졌다. 뭐라고 여겨져 왔다? Would have been, would have pp, 비동사 pp 수동태. 생각하는 게 아니고 treatment는 의학적 치료가 여겨져 왔다. 생각되어졌다. 뭐하다고? risky하다고. 오십 년 전에는. 자, 오십 년 전에는 정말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now think of medical treatment as simple 이 말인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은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단순, 간단하다라고 생각하는 의학적 치료가 위험하다고 여겨져 왔습니다. 오십 년 전에는.